지난해 10월 첨단 소재 융복합 산업지구 개발 사업에 닻을 올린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옥계지구입니다. 2013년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된 이후 5년 6개월 만에 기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이곳에는 첨단 소재 부품과 비철금속 관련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해 사업비 600억 원이 투자됐습니다. 강릉 옥계지구는 지난 2013년 첫 출발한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4개 지구 가운데 그나마 가시적인 움직임이 보이는 유일한 곳으로 사정이 나은 편에 속합니다. 강릉 구정지구는 지난 2016년 개발 사업자를 찾지 못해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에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동해안권 경자지구의 배후 주거와 교육, 의료, 문화 등 정주 환경을 이끌 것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개발 사업자를 찾지 못해 자동 해제됐습니다. 북평과 망상, 옥계지구 등 전반적인 동해안권 경제지구 개발이 미진하면서 첫 삽도 뜨지 못한 채 사라지는 운명을 맞은 것입니다.
우리 강릉은 사실이 아시겠지만 일단 우리가 인구가 지금 현재는 뭐 줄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당장은 우리가 인구를 늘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자꾸만 이제 개발이 돼야 된다고 보지요. 개발이 되면 결국은 이제 인구가 늘어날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동해 북평지구와 망상지구 역시 투자 유치 사정이 좋지 않아 지정될 당시와 별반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북평지구는 당초 지정 면적에서 89%가 축소됐습니다. 첨단 부품 산업과 물류 비즈니스, 일본 기업 전용 단지 등을 조성한다는 부푼 기대 속에 출발했지만 오히려 사업 면적이 사실상 없어져 버린 초라한 성적표입니다. 망상지구도 40%가 해제됐습니다.
2013년에 지정할 때 아마 그 땅이 사유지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 타당성에 개발 사업자들이 이제 많이 여기에 대해서 투자 사업성이라든가 이런 것이 없어가지고 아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북평의 경우 사업 면적을 줄일 만큼 실제적인 기업 유치가 가능토록 하고 장기 임대단지에 50여 개 업체가 입주를 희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망상지구는 개발법인이 일부 땅을 매입하는 등 관광 복합도시로의 개발 계획을 추진해 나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경제자유구역에 묶여 재산권 행사에 제약을 받아온 주민들은 개발 사업이 지연되다 못해 사업마저 축소되면서 불만이 큽니다. 경제구역이 지정된 이후 현재까지도 망상지구와 북평지구에 대한 도의 개발 의지와 비전이 제시되지 못하고 있다며 도 차원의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고시를 해놓고 이걸 해제한다는 거는 책임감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우선. 그리고 동해시 지역 주민을 무시하는 것밖에 더 되느냐. 이 계획에 대해서 경자청이 과연 동해시 경제개발에 최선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것도 지금 우리 주민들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죠.
더욱이 남북 경협 문제와 동해안 개발, 고속도로와 국도개발 등의 주변 기반 조성과 여건 마련이 필수적인데도 불구하고 강원도의 공식적인 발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의 성공적인 개발을 위해서는 투자자를 찾고 계획에 맞춰 기업을 유치해야 하지만 아직까지 답보 상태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속적으로 끌고 갈 건지 아니면은 이 점에서 포기할 건지 하는 것들을 좀 강원도가 이 시점에서 좀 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경제 활성화와 국가 성장 동력을 창출하기 위해 의욕적으로 추진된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기업 유치는 이루어지지 않고 사업 규모가 축소되거나 사라져버려 경제자유구역의 활성화에 지역사회는 우려 섞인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강현입니다.